바르셀로나 근교 시체스 해변가를 걷고 있습니다. 지중해예요. 근데 모래바닥이 완전 단단해서 너무 좋아요. 와! 이쪽으로 쭉 앞으로 가면 아마 터키 안탈리아 해변이 나올 것 같아요. 이곳에서 푸른 바다의 전설 영화를 찍었다는데 저 뒤에 그 성당도 보이고 정말 인어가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 어, 시체스는 그 판타스틱 영화제로도 유명한 곳입니다. 오다가 메시가 샀다는 호텔도 봤는데 그렇게 뭐 럭셔리하진 않았어요. 아무튼 이쪽에 메시가 건물을 많이 사서 여기 사람들이 아주 좋아한다고 하네요. 바닷소리 좀 들려드릴게요. 여름에는 각국, 어, 유럽 사람들의 휴양지로 각광받고 있는 곳입니다. 저 건너편에 요트도 많은데 아까 요트가 몇 대 떠다니더니 지금은 다 들어갔네요.